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네, 김정숙, 그러니까 문재인 부인이죠. 네, 그래서 이 옷값 의혹 재수사 요청에 대해서 민주당은 검찰의 정치 보복 행위다. 참 기가 막힙니다. 네. 그래서 이 문재인 재판도 강하게 전개가 돼야 되고요. 김정숙 옷값 이거 특검해야 됩니다. 특검. 그리고 김현지도 특검을 해야 되고요. 윤석열, 김건희에 대해서 강력한 수사가 전개가 되고 이재명 재판이 재개가 되고요. 이 검찰, 이 검찰 이자들도요. 이 검찰 국민소환제, 그러니까 판검사 국민소환제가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 국민들은 다시는 이런 문재인, 김정숙, 그리고 윤석열, 김건희, 이재명, 예, 김현지 이런 사태를 겪지 않기 위해서는 우리 국민들은 강하게 국민소환제를 외쳐야 됩니다. 대통령, 국회의원, 고위공직자 국민소환제, 이것만이 대한민국을 구하는 길이다. 우리 국민들 깨어나서 반드시 국민소환제를 외쳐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